첫 번째 잔, 여섯 번째 혹은 일곱 번째 잔 가져왔습니다.
세 번째 잔 가져왔습니다. 세 번째 잔은
세 번째 잔은 빵, 일곱 번째 잔, 세 번째 잔 가져왔습니다. 세 번째 잔은 직원이 갑자기 자기가 해주겠다고 해서 이만큼밖에 지금 채우지 않았어요. 저는 약간 가득 채워서 오, 오길 원했는데 일단 세 번째 잔은 이 정도 상태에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빵은 별로네요. 시끄럽게 있던 아이들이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수박도 당도가 괜찮아요. 치킨 좀 더 떠서 봐야겠네요. 맥주는 원샷 하겠습니다. 네 번째 맥주를 채워봤습니다. 맥주 가득, 약간의 과일, 그리고 치킨. 제가 발골정인입니다. 이거 무 같거든요. 먹어볼게요. 음, 덜 익은 감자예요. 네 번째 잔. 한 잔 더 먹어야겠네요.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동안 <clears throat> 푸켓에 있으면서 살이 약 삼 킬로그램 정도 빠졌는데 오늘 오지게 한번 먹고 다낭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잔 리필했고요. 뭐 음식은 과일이랑 뭐 빵, 일단 빵 안 좋아하는데 뭐 여기는 뭐 먹을 게 없어요. 그래서 구운 빵에다가 딸기잼 조금 발라서 역시 빵은 구우면 맛있어요. 파스타 한번 먹어볼게요. 일반적인 맛이에요. 느끼하고 맥주가 제일 맛있네요. 창 생맥주. 배부르네요. 맥주도 만족할 만큼 먹었습니다. 참고로 저는 빵 종류를 굉장히 안 좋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어, 여섯 번째 혹은 일곱 번째 잔인데 이제 조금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저는 지금 입장한 지 사십 분 정도 됐고요. 비행기 출발까지는 한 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 더 머물다가 어, 비행기 타러 갈 예정이에요. <clears throat> 코랄 라운지 오시면 이 케이크 드셔보세요. 이 케이크 진짜 맛있어요. 맥주는 자, 맥주는 몇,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요. 한 일곱 번, 여덟 번째 정도 된 것 같고요. 이거 먹나요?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이렇게 해서 먹는 건가? 마지막 잔 마시겠습니다. 라운지 정말 좋네요. 팔십삼 번 게이트로 가야 되고요. 지금 시간은 한 시 사십오 분. 제가 탈 비행기는 두 시 십 분에 있습니다. 두 시 십 분 비행기였는데 삼십 분 지연되었어요. 두 시 삼십 분이거든요. 근데도 지금 전혀 표 확인을 하지 않고 있어요. 아, 한 시간이 지금 delay 되었어요. 근데도 지금 손님들 다 못 태웠습니다. 아, delay 된 지 한 시간 십 분이 지났습니다. 사십.
Thưa quý khách, máy bay vừa hạ cánh xuống sân bay quốc tế Tân Sơn Nhất, thành phố Hồ Chí Minh.
이런 거 보면 뭐 We are the world네요. 호치민에서 다시 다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야 합니다. 아, 호치민 국제공항을 나와서 오른편으로 쭉 걷다 보면 보시다시피 domestic 터미널이 나옵니다.
You're overweight two kilograms.
Two over eighty.
Overweight two kilograms.
국내선에도 라운지가 있어요. 그래서 라운지에서 피피 카드는 사용 가능한 걸로 보이는데 하루에 두 번 사용 가능한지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물어볼게요. 오, 하루에 두 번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개꿀입니다. 맥주 또 마실 겁니다. Nice. 지려버렸다. 푸켓 국제공항에 있는 <coughs> 라운지에 비교해서는 비교 안 될 만큼 종류가 많습니다. 훨씬 더 깨끗하고요. 조용합니다.
먹을게요. 하나만. 두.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쌀국수 맛있어 보여요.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음. 고기입니다. 음. 국수 한 그릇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국수 진짜 맛있어요. 몇 젓가락 안 돼서 한 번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건더기만 하나 더 갖고 왔어요. 넣어서 먹겠습니다. 국내에서는 라운지가 없는 줄 알았어요. 근데 오히려 지금은 연착이 돼서 더 기분이 좋습니다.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으니까요. 면의 종류가 다른 게 있어요. 이건 라면 같이 생겼거든요. 뭐 소세지도 들어있고, 그래서 하나 더 가져와 봤습니다. 솔직히 배는 부른데 천천히 먹어볼게요. 그래도 맛있네요. 잘 먹었습니다. 아홉 시 이십 분이고요. 어, 한 이십 분 정도 더 있다가 비행기 타는 곳으로 내려가야겠습니다. 아, 이십 번에서 공칠로 바뀌었습니다. 역시 빡세게 기다릴 필요가 없었는데 너무 일찍 왔어요. Thank you. Noise canceling 정말 좋습니다. 다낭에 도착했습니다. 국제공항은 왼쪽이라고 하네요. 눈에 밟히는데 한국 사람이고요. 금방 도착하겠네요. 베트남 다낭에 있는 오션 빌라스입니다. 오늘 아침은 정문으로 살짝 걸어나가서 현지 음식점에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좋아요. 바다도 보이고 개인 욕조도 있고, 음, 가, 어, 좀만 더 걸어나가면 메인 풀장도 있고요.